차! 집행검! 아, 무엇! 씨발! 아니, 발판 사면 좋아져요? 야, 근성아, 너 발판 샀니?
네, 형님.
아, 진짜로? 야, 원큐 형한테 전화 한번 드려볼까?
어, 수삼아.
아, 형님, 방송 중인데 혹시 목소리 나가도 될까요, 형님?
안 되지.
아, 나가면 안 되나요, 형님?
왜? 형 목소리 비싸. 왜?
아, 다름이 아니라 형님, 그 제가 요새 리니지M 하고 있는데, 아, 이게 리니지 M이 컨트롤이 너무 복잡해져가지고요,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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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판 써야지, 그러면.
그, 안 그래도 형님들, 사람들이 전부 다 무조건 발판 쓰라고.
그렇지, 써야지.
그, 좀 이렇게, 좀 이제 어떻게 좀 이제 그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형님.
어. 모바일 게임이 오십오만 원.
자, 잘못 들었습니다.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이요, 형님?
어. 원가 이만 원.
<coughs> 아, 원가 이만 원에 오십오만 원이 형님? 아, 얼마 안 남기시네, 형님.
그래. 얼마 안 남기지.
형님,
남는 것도 없어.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백십만 원을 올릴까 생각 중이야.
남는 것도 없네. 아, 백십만 원이요, 형님? 야, 형님 백팔만 원밖에 안 남기시네, 형님.
그러니까
여기 그 발판 몇 개짜리를 보통 사나요, 형님?
다섯 개? 모바일 게임용은 다섯 개면 충분하지.
다섯 개요? 그러면 다섯 개 해가지고 형님, 제 형님한테 받으러 가고 하면은 그 금액이 좀 어떻게 좀 되나요, 형님?
가질러 오면 더 비싸.
가질러 가면 더, 아, 더 비싸다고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형이 방문 설치도 해줘.
방문 설치, 형님?
그렇지.
방문 설치가 그럼 얼마죠, 형님?
출장비 오십만 원.
아,
<laughs> 왜? 필요해?
아, 필요해가지고, 형님.
알았어, 형이 하나 만들어줄게.
아, 예, 형님. 그,
돈은 써보고 줘라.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 알았어.
아, 형님.
어.
하... 야, 근데 내가 발이, 참, 발이, 발이 안 닿을 것 같은데? 발판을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게 여러분들. 이게 발이 떠 있다고, 땅에. 이게, 이게 평소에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떠 있단 말이야. 약간 떠 있다고. 발을 하려면 이렇게 앞으로 가야 돼요. 아씨. 웃지 마세요. 웃지 말라고. 나만 안다? 나만 안다? 나만 쓰레기야? 아, 차라리 집행을 사라, 네 돈으로. 내가 그것도 계산해봤거든? 잘 봐요. 물론 이게 확률 싸움이긴 한데, 집행 완제가 육천이야. 근데 봉축으로 하면은 천오백만 원에 한 번 도전에 삼백만 원. 십오 퍼센트예요. 아, 뭐 재료는 뺄게요. 재료 빼고. 그러면 만약에 다섯 번 안에 나온다고 하면은 천오백. 나도 삼천 버는겨. 나쁠 게 없다는 거지. 그런 컨텐츠는 왜 너만 하냐, 까리는 안 하냐. 아, 집행을 <laughs> 제가 제 돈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제 돈 주고 하는 거라서. 이해됐죠? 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여러분들 이트 할 수 있겠네요. 집행검 이트 할 수 있겠네요. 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 두 번. 야, 두 번에 육백이다, 육백. 현금 육백. 씨발.
내 요즘 손이 좋아. 까리야!
네, 형님.
너가 총 몇 번 실패했다고?
제가 정확히 한 스물다섯 번?
형이 뽑아줄게.
네, 형 믿습니다.
갑니다.
아, 제발 떠라.
첫 번째 도전 갑니다. 하, 우리 엔씨 형님들 진짜 내돈내산으로 족뱅이 치고 있습니다. 예, 만화 좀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십오 퍼센트 확률이에요. 십오 퍼센트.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가자.
와, 대박!
자!
축하드립니다, 형님!
집행검! 아무어샤! 씨야!
아, 사 대 쩐다.
와우! 예사!
와, 미쳤다.
와!
와, 수삼이 형 미쳤다. 진짜 신의 돈.
여기서 삼백 개 우리 대장님 지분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대장님한테 시원하게 입 벌리십시오, 대장님. 나이스! 야, 한 방에 시원.
나이스.
아, 여러분들 저번에 이 층 부적 뽑고 오늘 집행, 어? 깔끔하게, 씨. 다음엔 뭐다? 이실 망토까지 갑니다. <laughs> 야, 우리 일단 이거 지원해준 우리 도, 대장님한테 전화 드려야지.
축하드립니다.
대장님!
엄청 좋아요.
음, 몇 번 해놨냐?
뽑았습니다. 한 번에 나왔습니다, 형님.
왜 한 번이야, 두 번이지.
두 번 도전할 걸 해놨는데 첫 번째 나왔습니다.
그 중에 형께 천삼백 장 들어간 거 아니야? 니께 칠백 장 들어가고.
맞습니다, 형님. 형님, 제가 포트 시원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형님.
포치가 아니라, 이 새끼야. 칠 대 삼이지.
잘못 들었습니다.
사천이 내 거고 이천이 네 거지. 칠 대 삼. 다 내 거잖아.
잘못 들었습니다. <laughs> 자, 집행검 제작 가보겠습니다. 야, 까리야. 야, 너랑 나랑 사대가 잘 맞는다.
아, 예, 형, 축하드립니다.
형 약속한 거 다 지킨다.
불기팀 이 자다 일어나서도 방송하네 괴물이냐?
네, 예. 그,
야, 형들, 나 기분 너무 좋아. 갑니다, 제작. 갑니다. 단테스의 통찰. 우리 또 캐릭 잡게 해준 우리 까리한테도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갑니다! 야! 야!
잡았어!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와, 대박.
야, 어떡해.
아직 한 발 남았다.
축작부터 하자.
네네. 축작부터 하시죠.
일 퍼센트네. 맞아 있지. 편안하게 그냥 맞아 있지.
편안하게 할게요. 슬슬 떠.
야, 이거 버그냐? 일 퍼센트가 진짜 힘들어요.
야, 이거 씨발 왜 안 되는 건데 이게. 야, 진짜 씨발 나 진짜 갑자기 화날라 그러네. 야, 이거 씨발 왜 자꾸 돈을 먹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오! 떴다! 와!
오 됐다. 오, 한참 이거 씨.
들었어!
야, 이, 이건 또 뭐야?
이제 여기서 이제 축복작을 해야 돼.
뭐, 뭐라 해야 된다고?
축복작, 그, 옵션.
뭐? 야, 지금 뽑고, 뽑고가 끝이 아니었어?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였어, 씨발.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야. 내 열정이 날 키워줄 거야. Find my way.